들어가서 먹으면 엄마한테 걸리잖아.
그러면 이거 어디서 먹어?
옥상으로 가서 먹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음, 음, 음. 이렇게 해도 심심하고 이렇게 해도 심심하고 이렇게 해도 심심하네. 아이 참, 안 되겠다. 나 혼자 끝말잇기라도 해야겠다. 응? 바나나, 나루 빼, 배고파. 아 진짜 배고픈데.
형아 혼자 뭐, 뭐, 뭐 하는데 혼자 뭐 나를 빼 이러고 있노?
나 혼자.
산다!
아니 사는 건 우리 둘이 사니까 나 혼자 사는 건 아니고.
아 맞네.
아니 다른 게 아니라 심심해서 나 혼자 끝말잇기 했는데 내가 이겼는데 내가 졌어.
형아가 이겼는데 형아가 졌어. 그럼 형아가 더 뭔데 그게?
나도 모르죠.
바보 이거.
아 근데 나 끝말잇기 하다 보니까 배가 너무 고픈 거야.
어, 나도 지금 배고파서 뭐 먹을 거 있나 해갖고 나온 건데.
엄마한테 밥 달라고 할까?
아 형아, 근데 우리 그거 먹고 싶지 않냐?
뭐?
짜장면.
짜장면!
아, 형아, 어제도 짜장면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잖아.
그저께도 짜장면 먹었는데 엄청 맛있었잖아.
이상하게 짜장면은 이게 맨날 맨날 먹어도 계속 맛있는 것 같다.
정답입니다!
형아, 그러면 오늘도 엄마한테 짜장면 사달라고 해볼까?
응. 그러면은 내가 엄마한테 얘기하고 올게.
빨리 갔다 와라, 빨리!
엄마!
으, 맛있겠다.
엄마, 저희 배고픈데요.
아, 그래. 엄마가 빨리 밥 차려줄게.
아니 그거 말고 저희 짜장면 시켜주시면 안 돼요?
짜장면? 니네 어제도 먹고 그저께도 짜장면 먹었잖아.
아니 짜장면이 너무 맛있단 말이에요.
아니야, 오늘은 밥 먹어.
짜장면 사주세요.
구독! 형아, 엄마가 뭐라 했는데 짜장면 시켜준다 하나?
우리 망했어.
왜?
엄마가 그저께도 짜장면 먹고 어제도 짜장면 먹었는데 오늘도 짜장면 먹는다고 막 뭐라 하셨어. 그냥 밥 먹어 이랬는데 나는 짜장면 사주세요 이랬더니 밥 먹어 이래서 짜장면 사주세요 이랬더니 그럼 밥도 먹지 마 이래서 우리 아무것도 못 먹게 생겼어.
형을 믿은 내가 바보다, 내가 바보다.
어떡하지?
그럼 우리 밥도 못 먹는 거가.
그러면 어쩔 수가 없구나. 기다려봐.
뭔데? 짜자잔.
짜잔!
형아, 저금통 아이가?
어쩔 수 없이 나의 이 소중한 토순이 배를 갈라야겠어.
와, 여기 있는 돈으로 짜장면 먹자고.
그렇지.
어, 진짜 형아 괜찮겠냐?
토순아 미안해.
근데 이거 돼지잖아. 근데 왜 이름이 도순인데?
이거 돼지였어?
코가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면 누가 봐도 돼지 아이가?
난 그냥 코 큰 토끼인 줄 알았지. 아이 참.
얼른 짜장면이나 시켜보자.
짜장면 먹고 싶은 사람.
떠요! 좋아요. 근데 시우야, 왜 밖으로 나오라 그랬어?
안에 있다가 짜장면이 오면 엄마한테 걸리고 그러면 우리 또 혼나잖아. 그러니까 여기 엘리베이터 앞에서 짜장면이 오면 우리가 바로 받으면 안 걸릴 거이가.
역시 우리 시우 천재 천재.
오, 왔다 왔다. 오, 짜장면 저희한테 주시면 됩니다.
이제 빨리 들어가서 먹자.
들어가서 먹으면 엄마한테 걸리잖아.
아, 그러네. 야, 그러면 이거 어디서 먹어?
옥상으로 가서 먹자.
좋은 방법이다. 가자 가자. <laughs> 시우야, 지금 밖에 비 오는데 어떡하지?
아, 진짜 최악이다 진짜. 왜 오늘 같은 날 비가 오는데. 형아, 어쩔 수 없다. 우리 우산 쓰고 먹자.
우산 쓰고 그게 되려나? 야, 꼭 근데 이렇게 먹어야 돼.
이렇게 아니면 못 먹으니까 그러지.
자, 일단 네 짜장면 들어.
이거 탕수육 좀 저기 비 안 맞는데 달라.
탕수육 이따 먹어.
이따 먹자.
근데 나는 왜 간짜장을 시켰지?
왜 형아만 더 비싼 거 시켰는데?
내 돈으로 먹는 거니까.
잘 먹겠습니다.
짜짜짜.
나는 그냥 비비면 된다.
좋겠다. 우와, 얼른 비벼서 빨리빨리 먹어야지. 짜장면, 짜장면.
다 비볐나?
다 비볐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아이고, 우산, 우산을 걸릴걸.
아, 형은 물 튄다.
뭘 물이 튀어. 야, 이거 자꾸 움직여. 우산이 나 너무 왜 큰 거 줬어.
형아, 단무지 어딨는데?
아무리 내가 아까 바닥에 놨지.
음. 저걸 왜 저기다 놨는데?
잠깐 바닥에 둔다는 게 깜빡하고.
비 맞았잖아, 비.
미안해.
아니, 단무지 없이 뭐, 아니, 그래도 맛있다. 만두 하나 꺼내봐라, 만두.
만두?
만두 먹자, 만두.
야, 참나 진짜.
응, 됐다. 역시 짜장면에 만두지.
짜장면이랑 만두를 같이 먹으면 맛있을 만두. 나는 짜장에 넣어서.
형아, 우리 어디 도망 나온 사람들 같다.
아니야, 그거 같아. 형사들이 범인 잡을 때 잠수 근무하잖아.
잠수 근무가 아니라 잠복 근무.
그거 할 때 밖에서 짜장면 먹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형사야.
근데 형은 누가 봐도 형사는 아니다.
응. 왜?
바보 범인 같은데.
뭔 소리야. 나는 나중에 커서 경찰 할 거야.
오 곱하기 사는?
오사.
못한다. 아니, 단무지 먹고 싶은데.
나도. 미안.
저 먹으면 안 되나? 비 맞은 거.
먹을라면 먹어. 난 안 먹을래.
나도 형 먹이려고 한 소리였다.
너는
엄마는 우리가 여기서 짜장면 먹고 있을지 상상도 못하겠지.
상상도 못하시지.
음.
아, 다 먹었다.
나도 다 먹었다. 음.
야, 그럼 이제 몰래 들어가자.
아, 형아 근데 잠깐만. 나 이거 짜장 소스 아까워서 나 이것 좀만 더 빨아먹고.
어, 그러면 나도 이것 좀 빨아먹을래. 음, 아, 음, 음, 저희 그냥 그 바, 밖에 나갔다 왔는데요.
니네 어디 갔다 와? 니네 밖에서 짜장면 먹었니?
응? 짜, 짜장면? 아니 뭐, 뭐, 뭔 소린데?
아이고, 오늘 저희 짜장면 구경도 못했는데요.
니네는 구경 못했지만 니네 입은 구경한 것 같은데?
무슨 말씀이시지?
형아, 형아 입에 짜장 묻었다.
응. 네 입에도 묻었어.
니네 진짜!
야, 진짜 우리는 바본가 봐. 어떻게 입에 묻은 걸 생각도 못하고 그냥 들어왔냐.
어쩐지 들어오면서도 계속 맛있더라.
아! 큰일 났다! 탕수육 안 먹었다!
커피 다 마신 거 아닐까?
아!
그걸 왜 아까 자꾸 그렇고 그렇게 던진대?
야, 너도 까먹지 말고 했었어야지.
우리 엉뚱이들도 비 오는 날 짜장면 먹어본 적 있나?
한번 먹어봐. 엄청 맛있어.
다음에도 재밌는 바보가 보러 따라! 또요! 형아, 탕수육 가지러 한번 가보자.
가자 가자. 비 안 맞았을 수도 있어.